안녕하세요. 재테꿈입니다. 부업 소개 채널을 보면 초보에게 진입장벽이 높거나 노가다이거나 새로 뭘 배워야 하는 어려운 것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부업은 직장 경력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바로 취준생 멘토링 부업인데요. 얼굴 노출 없이 본인의 신상을 노출하지 않고 회사 몰래 할 수 있고요. 취업 준비생 분들을 도와주는 부업이라 보람도 느낄 수 있어요. 추후에 내 컨설팅 사업 등으로 연결하기 전 미리 경험을 쌓아볼 수도 있고요. 이것은 코멘토라는 사이트에서 참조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이버에서 코멘토 후기만 쳐봐도 정말 다양한 후기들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참고로 이거 절대 광고 아닙니다. 그런데 제 회사나 실명, 얼굴 노출이 싫은데 어떡하죠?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여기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익명으로 캠프를 진행해요. 얼굴, 이름, 소속, 부서 등의 노출 없이 진행되고 참여자들 역시 캠프 관련 내용을 외부에 공유하지 않는다는 보안 서약서를 작성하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이런 직무 강의를 개발해 본 적도 없는데 할 수 있을까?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각 멘토마다 담당자가 배정돼요. 그래서 진행할 때 강의 교환 템플릿이나 샘플도 어떻게 해야 할지 상세한 가이드를 제공하니까 이것도 걱정 없습니다. 그럼 얼마를 받나요? 사람 수에 따라서 최소 18만에서 최대 65만 크레딧인데 이것은 현금으로는 소득세 8.8%를 제외하고 환산이 가능하다고 해요. 상세 내용은 아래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2년 이상의 관련 직장 경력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직무를 실제로 했는지 검증도 하니까 허위 서류는 안 되겠죠. 경력자 위주의 전문 지식을 알려주기보다는 최대한 신입한테 교육한다 생각하고 코멘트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 캠프에 참여하는 분들은 취업준비생, 졸업생, 1, 2년차 중고신입이 많다고 합니다. 뭘 하면 될까요? 총 5주차에 직무부트 캠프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총 5회나 강의를 해야 되나? 좀 부담스럽죠. 하지만 그게 아니고 가르치려는 직무에 따라서 멘토가 조절을 하면 되고 보통은 총 3번 정도의 실시간 세션을 진행합니다. 1주차에 한번 직무 강의를 파악하고 참여자분들께 과제를 드린 다음에 이후 3주차, 5주차의 실시간 세션에서 실시간 과제 피드백을 제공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현직자 입장에서 취준생들을 위해 직무를 알려준다는 느낌으로요. 1회 세션 때는 8명 기준 약 2시간 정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무슨 직무가 있나요? 경영부터 금융, 개발, 마케팅, 디자인 등등 정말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화면을 참조해 주시고요. 만일 여기 없는 분야라 해도 담당자분과 협의해서 만들어갈 수도 있어요. 오히려 여기 없던 분야라면 기존 멘토 경쟁자가 없으니 기회라고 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10년 직장 생활을 하다 4년 부업 후 퇴사한 재테꿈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어디서 신청하면 될까요? 네이버에 코멘토라고 검색하시고 코멘토 사이트에 들어와 주신 다음에 클래스라는 걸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서 맨 마지막에 스크롤을 내리시면은 맨 마지막에 있는 리드멘토 신청하기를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설명도 읽어보시고 신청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리드멘토 신청이라는 것이 뜨고요. 신청서는 매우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출퇴근 시간에 가볍게 신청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직무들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다고 생각되시면 내가 먼저 제시하면 담당자 측에서 알아서 분류를 해주기도 하고요. 새로 카테고리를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정말 아무렇게나 신청을 하면 안 될 거고 모집 사이트에서 원하는 건 고객 수요가 정말 있냐 없냐 이거겠죠. 그래서 시장 조사를 간단하게 해보고 그에 대한 근거를 제시해주면 설득력이 더 있겠죠. 예를 들면 내 직무가 해외 영업이면 유튜브에 해외 영업을 검색해보면 최대 조회수가 7만 정도 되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취준생들이 이렇게 해외 영업에 관심이 많다는 등으로 어필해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 나와 다른 직무에 있는 내 지인이 이걸 더 잘할 것 같다. 그러면 지인에게 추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커리큘럼은 어떻게 짜면 좋을까요? 5주 커리큘럼을 짜면 되는데 다른 멘토들의 커리큘럼을 참조해보세요. 그대로 베끼라는 게 절대 아니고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진행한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내 스타일에 맞춰서 진행할 수도 있는데 1주는 직무 소개, 실제로 하는 일, 장단점, 요구 역량, 그 다음에 커리어 패스까지. 이것은 한 번만 준비하면 앞으로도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2, 3, 4, 5주차는 참여자들에게 내 업무를 경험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을 짜면 되는데요. 근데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막막하시다면 내가 일주일 동안 하는 업무들을 쪼개서 내 분야로 나눠보세요. 그래도 모르시겠다면 내 업무 분장을 보는 거죠. 업무 분장에는 내가 하는 일들이 딱 적혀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뭘 할지 모르시겠다. 그러면 내가 실제로 회사에서 하는 업무 일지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다 적어보세요. 한 달, 일주일, 하루의 업무들을 떠올려 보시면 신입에게 무엇을 알려줘야 할지 감이 잡힐 겁니다. 멘토링을 추천하는 이유. 전 나중에 지식 창업 같은 것도 생각해 보신다면 이런 경험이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강의 관련해서는 이런 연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회사에서 신입 교육 담당 업무를 맡게 됐었는데요. 하다 보니 되게 재미있고 저랑 잘 맞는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거든요. 나중에 온라인으로 사업을 하신다면 VOD 강의는 거의 필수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경험상 해보시는 것도 완전 추천합니다. 제가 이 코멘토를 담당자분까지 배정되고 나서 커리큘럼을 잡으려고 미팅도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갔다가 너무 바빠가지고 이거를 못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또 제가 이와 비슷한 류의 커뮤니티를 이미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제 플랫폼이 이미 있기 때문에 다른 플랫폼에서 하다 보면은 수수료 문제도 있고 해서 진행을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저는 만약에 이런 경험이 아예 없으신 분들은 나중에 내가 강의를 찍으려고 해도 남이 한번 도와주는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이런 온라인 사업 쪽, 지식 창업 이쪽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말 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